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입니다. 저희가 그 파트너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공인중개사 시험이 끝났는데 예비 공인중개사 분들을 파트너로 모집하고 있습니다. 빌딩 전문, 그 다음에 이제 고급주택 전문으로 사람을 모집하고 있는데, 일단 빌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교육 시스템, 이것도 이제 한 달 과정으로 되게 체계적으로 잘 돼 있고 젊은 분들이 좀 많고, 그리고 일을 다들 되게 열심히 하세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는 회사에서 다 존중합니다. 존댓말을 쓰고 부동산 일만 배우고, 부동산 일을 안 알려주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일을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일을 배우기에는 되게 좋은 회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그리고 저희가 이제 빌딩팀 같은 경우에는 중개뿐만 아니라 저희가 건축사 사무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중개를 할 때 그 건축사님의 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종합 건설 면허도 취득을 했거든요. 그래서 공사까지 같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개할 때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회계사님이 세무 관련해서 상담도 해주기 때문에 고객들을 뭔가 세무 상담까지 같이 연결해 드릴 수도 있고, 은행도 연결이 된 곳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개함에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이 다 이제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처음 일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. 저희가 최근에 펜트팀도 오픈을 했는데, 펜트팀은 일단 고급주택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금액대는 다 이제 한 50억 이상 되는 그런 주택을 전문으로 다룹니다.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주택 프로그램도 좀 개발을 했어요. 그래서 아마 주택 쪽에서는 아마 최초일 겁니다. 여기서 이제 함께 하실 분들도 모집하고 있습니다. 공인중개사 합격하신 분들은 아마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차려야 될지, 소속 공인중개사로 일해야 될지, 뭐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, 근데 요즘에 부동산 상황이 좀 좋진 않아서 바로 개업하시기에는 아마 좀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. 그래도 소속 공인중개사로 조금 일해 보시는 걸 좀 권해드리는데, 근데 대부분 이제 부동산 일을 뭐 제대로 알려주진 않아서 되게 배우시기 좀 어려우실 거예요. BSN 빌사남 그룹에 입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 위에 이메일로 간단한 자기소개 정도 <laughs> 써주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, 학력이나 이런 거 전혀 안 봐요. 공인중개사 분들만 채용합니다. 중개보조원이 아니라 공인중개사 분들만 채용을 하니까 참고하신 다음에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